안녕하세요, 트호입니다. 트오세가 스팀으로 간지 벌써 시간이 꽤 지났네요. 스팀으로 가면서 넥슨 캐릭터들을 스팀으로 이관을 시켰는데요. 어, 이관 기간이 이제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마지막 기회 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 이, 이관을 안 하, 안 하겠다. 그냥 이관 안 할 거야. 나 다시는 트오세 안 할 거야. 이러고 이제 이관을 안 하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람 일 모르는 겁니다. 혹시라도, 혹시라도 잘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관 하십시오. 삼월 삼십일일까지, 삼월 삼십일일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. 마지막 기회. 정말 안 할 거야? 진짜 평생 영원히 안 할 거야? 섭종하는 날에도 안 할 거야? 섭종하는 날에 내가 옛날에 했던 캐릭터 한번 들어가가지고 아, 이런 일도 있었지 하면서 이제 하하 그래 좋은 추억이었다 이렇게 이제 섭종하는 날에 그렇게 해야지. 이관 안 하면 여러분들 섭종하는 날에 들어와서 그냥 알몸 일 레벨 캐릭터로 그냥 어? 섭종 날에 사진 찍는데 그러고 있고 싶어? 싫잖아. 섭종 날에 그래도 내 코스튬도 탁 갖춰 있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거 어, 코스튬도 딱 하고 내 캐릭터 해가지고 이제 사진 찍을 때 같이 이렇게 해야지. 그러니까 여러분 이관을 하세요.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. 삼십일일까지 마지막 찬스. 이거 지나면 진짜 여러분 캐릭터 없어져요. 잘 생각하세요. 정말 그냥 없어져도 돼? 그냥 없어져도 되는 거야? 여러분이 사랑했던, 여러분이 애정을 가지고 키웠던, 애지중지 키웠던 그 캐릭터 그냥 공중분해돼도 상관없다는 거야? 이관을 해놓고 나중에 섭종을 하더라도 그 캐릭터로 와가지고 사진 한 번이라도 찍어야지. 같이. 그때. 지금 이관 안 하면 여러분 평생 못 봅니다. 평생 그 캐릭터 못 보는 거예요. 그 정말 트오세 임종의 그 순간에 여러분 캐릭터는 그 자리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 한번 혹시 모르니까 이관은 하세요. 삼월 삼십일일까지 열한 시 오십구 분. 감사합니다.